안녕하세요. 대전 충청권 대표부동산 주식회사 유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덕유산 국립공원, 무주리조트, 반딧불 축제 등으로 유명한 전라북도 무주로 가보겠습니다. 우선 드론 영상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오늘 매물이 위치하고 있는 이곳은 전라북도 무주군 설천면 대불리입니다. 우리 토지 바로 앞쪽으로는 멋진 풍광을 자랑하고 있는 대불저수지가 푸르름을 뽐내며 잔잔하게 펼쳐져 있고, 무주 IC에서 접근 시엔 19번 국도와 30번 국도를 따라 이렇게 이동하시면 되는데 약 25km 차량 30분 거리입니다. 또 초, 중, 고등학교, 금융기관, 하나로마트, 의료기관, 버스 터미널 등이 집약되어 있는 면 소재지까지는 차량 5분 거리로 근거리에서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 37번 국도를 따라 이동하시면 무주 리조트와 덕유산 국립공원 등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오늘 매물의 개요와 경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3필지의 토지로 총 토지 면적 98,185제곱미터, 약 29,701평으로 지목은 임야와 전으로 이루어져 있고, 용도 지역지구는 농림지역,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임업용산지, 배출시설 설치제한구역, 영농여건 분리농지이며 매매 가격은 7억 5천만 원입니다. 보통 임야라고 하면 마을과 너무 외져 있거나 도로가 떨어져 있거나 또는 없고 또 경사도 또한 가팔라서 개발 비용이 많이 소요돼 상대적으로 토지 이용 가치가 조금 낮은 것이 사실인데요. 오늘 우리 토지는 배산임수 지형의 동남향의 토지로 일조량이 풍부하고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도로 관계 및 진입로 확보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앞쪽엔 저수지와 겹겹의 산들이 멋지게 자리하고 있어 무릉도원이 따로 없을 만큼 멋진 곳입니다.
다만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이다 보니 개발 행위 폭이 넓지는 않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만 농, 임, 어업인의 주택 및 부대시설, 농어촌 휴양시설, 사회복지시설이나 청소년 수련시설, 관광농원단지 등으로 접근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산지관리법 시행령 제12조를 검색하셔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한 산림청에서는 국민의 불편사항 해소를 위해 산지 이용 규제를 조금씩 완화해 농림 어업인의 서민경제 활성화에 기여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기사를 참고해보면 현재는 농림지역의 토지지만 주변 일대의 개발과 규제 완화 등이 이루어진다면 관리지역으로 변모할 수 있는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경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점선으로 표시한 것이 오늘 매물의 바깥 경계선이고 노란색 점선이 개별 필지를 나눠 표시해 본 것입니다. 파란색 음영 처리해드린 부분은 오늘 매물과 무관한 토지로 제외되는 부분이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각각 오각형 모양의 필지는 지목이 전인 토지이고 나머지는 임야로 되어 있으나 이 부분은 지목이 현재 임야로 되어 있는 약 1367평입니다. 현재 지목을 전으로 변경 처리 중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아래쪽으로 보이는 도로, 즉 이 부분은 군유지 및 국유지 도로이고 작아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이곳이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진입도로를 추가 개설 예정 중에 있습니다. 북쪽에서 바라본 모습의 사진으로 오늘 우리 토지가 위치하고 있는 곳 대불교, 위쪽이 면 소재지 방향 그리고 무주 IC 방향, 아래쪽은 마을로 진입하는 도로의 모습입니다. 로드 영상 보시면서 오늘 매물에 대한 소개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